제이민. 자, 그럼 지금 갖고 있는 거는 40 호브에, 호브래. 40 티켓에 44,000 이렇게 있는데, 일단은 총 이제 티켓까지 해서 100뽑을 해볼게요. 100뽑을 해보고 그 다음에 결과를 보고 진행을 할 거예요. 자, 바로 이제 가챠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게요. 가챠! 제발! 빠르게 흔들려줘. 자, 이번에는 아무것도 없었죠? 에헴. 뭐가 나오나? 나 이거 아스타 풀돌이야? 다 했었나? 근데 풀돌인지도 모르겠네 이제 슬슬. 자, 두 번, 세, 30. 이거 아예 안 흔들린 거죠? 약간 잔상이 보여가지고 흔들림? 이랬었는데 그게 아닌 것 같아. 가자! 30! 자! 아, 얘도 안 흔들린 거죠? 이게 가끔 가챠를 계속하니까 착시가 일어나. <laughs> 저게 흔들린 건가 아닌 건가 하면서 이제 착시가 일어납니다. 자, 티켓은 벌써 마지막이에요. 어씨, 슬슬 뭔가 하나 정도쯤은 나올 수 있는 때긴 해. 근데 안 나오네. 아우, 여기까지 해보고 안 되면 한번 동생을 불러와 볼게요. 근데 아니 너무 아무것도 없다. 삼무 장군님 왜 이렇게 저기 뭐냐 걱정하게 만드시죠 저를? 본인이 이제 그 삼무 이제 좋아한다고 하면서 걱정 후회 적수가 없다고 하는데 나 벌써부터 후회가 살짝 들게, 걱정은 계속 나고 있고. 제발 이제 나와줘 한 번쯤. 와, 가자. 4개 이 안에 무조건 하나 나오겠지 뭐든. 그치? 여기서 비소가 나와주냐가 이제 문제인 거죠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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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소장군 나와주세요. 일단은 명함부터 나와줘. 그래야 걱정을 안 할 수 있을 것 같아. 아, 심장 떨려. 여긴가? 아, 여섯 번째, 일곱 번째 이쯤! 오냐? 야! 야, 이씨! 야, 아니, 웰트가 나올 거면 픽돌이 나올 거면 진즉에 나왔어야지!
아니야. 아직 두 개인가 남았어요. 뒤에 나왔을 수도 있잖아? 가자! 와! 뭐야? 아이씨, 맥택. 자! 아, 여기까지인가? 여기까지인가? 젠장. 가자! 자, 동생이
어, 뭐야, 왜, 아,
바로 해주죠. 자, 없어. 넘어가. 안 흔들려. 제발!
어, 응, 아니야.
제발!
아, 바뀌는 거라도 좀 해라. 저.
약속의 세 번째? 과연! 나와줘! 안 나왔어.
아이씨.
하씨, 벌써 이렇게 하면은 100뽑은 이미 지났단 말이야. 근데 100뽑이 지났는데도 안 나왔다고? 아씨, 너무하네. 자! 와씨.
가챠가 매운데 너무.
아, 근데 그동안 최근에 니케가 너무 잘 나와서 한번 메울 때가 되기는 했는데, 아니, 씨,
적당히 매워야지.
메울 때 메워도 될 때 메워야지 지금 메우면 안 되지! 아! 지금 몇 뽑이지? 너 30 했고,
응. 어, 두 번 했죠.
내 5번 했고, 그러면 50뽑 했고, 여섯 번째? 이쯤에선 나와줘야 된다, 슬슬! 야! 야, 아니, 진짜. <laughs> 아, 욕 나오네? 와, 씨, 진짜. 3만 돌이 떨어졌어?
명함만 만족해야겠다.
아, 진짜 명함만으로 해야겠네요. 와, 나 이 안엔 그래도 하나 나와줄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나오네?
나오네.
선생님 너무해요. 어차피 비소는 나오잖아. 그러니까 비소 하나 나왔고. 야! 하나 끝이야? 아씨.
나쁜 놈.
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두 번만 더 해볼게요. 아, 그래도 모르잖아? 뭐가 나올지도?
혹시나 하는 기대에 한 두 번 정도만.
그러니까 아, 진짜. 아, 정말 거의 고봉밥으로 먹었네. 아니지, 고봉밥이 맞지 않나? 반천에 80뽑, 천장에 70뽑? 개극혐이네 진짜. 선생님 배 불러요. 제가 적어도 못해도 8만 돌은 내년까지 만들려고 하거든요. 될 것 같기도 하고 애매해요. 아, 나 그러고 보니까 이것도 있잖아, 생각해보니까. 후! 가자! 제발! 흔들려 봐라 좀. 어? <laughs> 내 돌만 흔들지 말고 티켓이 좀 흔들려 보라고! <laughs> 아이, 산무장군님이라는데 삼무가 아니라 진짜 그냥 무잖아 이거는. 너무하네. 아, 진짜 비소 보자마자 제가 좋아하는 취향의 캐릭터 딱 약간 늑대 그 캐릭터가 딱 보여가지고, 아, 너무 좋아하고서는 진짜 니케의 레드후드 같은 느낌으로 너무 좋아하고서는 그냥 바로 지금 44,000돌 있던 거 40법 있던 거 다 그냥 깨고서는 하는 건데, 아, 이왕이면 좀 잘 돼봅시다. 예? 젠장. <laughs> 어림없다.
A few moments later.
터지면 안 될 때에서 피를 봤어. 어? 아, 차라리 그 확차가 좀 망했다면은 모를까. 아우, 스타레일 이게 이렇게 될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는데, 예, 결과적으로는 거의 고봉밥. 아, 배 지금 터질 것 같아요. 나 지금 속이 너무 더부룩해. 소화제 먹어야 될 것 같아, 진짜로. 누가 거기서 웰트가 나올 줄 알았나. 하여튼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일단 오늘 가챠는 마무리 지으려고 하고요. 이미 엎질러졌는데 어쩔 수 없죠. 산무장군이 후회 걱정 저기 뭐시기냐, 걱정 후회 적수가 없다고 했는데 저는 다 있네요. 가챠가 안 되는 거에 대한 걱정, 가챠를 하고 나서의 후회, 내 똥손이 바로 적수다 이씨.